로지로이 플라워 PDRN 단백질 헤어오일입니다. 일단 너무너무 예뻐요. 안에 꽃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사용할 때 꽃잎이 이렇게 흩날리는? 되게 사용하고 싶게 만들고 사용할 때 기분이 좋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손에 한번 펌핑해서 젖어있는 모발의 끝부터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물처럼 빠르게 흡수되는 watery 타입의 제형이라서 바쁜 아침에도 좀 쉽고 빠르게 케어해주기 너무 좋아요. 자연 유래 칠 종 오일 함유 제품인데요. infusing 공법으로 핵심 성분이 우러나게 만든 고농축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한두 방울만 발라줘도 손상모의 큐티클이 정리가 되는 고영양 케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집에서도 이 제품으로 쉽게 클리닉이 가능해요. 그리고 제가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제가 학창시절부터 헤어에서 되게 향이 많이 퍼져서 향수보다도 헤어 미스트를 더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이 프랑스 아르주빌 고급 향료를 사용해서 향이 일단 너무너무 좋고 바르자마자 은은하게 퍼져서 향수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.
네, 여러분 오늘도 외출 전에 로지로이 오일을 사용해서 홈 케어 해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전 이렇게 모발이 젖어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고 있고 모발이 길고 또 많이 건조한 편이기 때문에 세 번 펌핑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. 저는 삼 번 바닐라 코튼 캔디 향인데요. 굉장히 sweety하면서 좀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나요. 그래서 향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조금 은은하게 남습니다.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잔향에 굉장히 예민한데 잔향이 진짜 진짜 좋아요. 바깥에 있다가도 이렇게 머리 냄새 이렇게 맡고 막 그래요. 젖은 모발의 끝부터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어제도 제가 이거 사용을 하고 갔는데 친구가 머리에서 굉장히 좋은 향이 난다고 말해줬어요. 두세 번 펌핑해서 발랐는데도 굉장히 차분해지고 정리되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. 일단 무엇보다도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음! 제가 방금 sweety하면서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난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러면서도 살짝 꽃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? sweety한 좀 향이 진짜 이렇게 해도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와요.
이렇게 골고루 발라주기만 하면 머릿결 정리가 되어가지고 윤기도 주고 향도 너무 좋고 또 영양 케어 효과까지 있어서 홈 케어 제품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지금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구매를 하면 아래에 혜택을 준다고 해요. 좋은 제품을 구매하면서 혜택까지 받아갈 수 있는 기회라서 본인을 위해서 또는 누군가를 위해서 선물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.